수 있도록 힘써준 데서 너무 감사합니다.
장학금 전달식. <laughs>
안녕하세요. 분당 핀체로의 리더 그레스캠입니다. 어, 정말 학교를 아름답게 꾸며놓았는데요. 아, 저희가 호중님의 그 학창 시절의 흔적을 찾아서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저희 분당 핀체로 팀이 작은 돈이나마 학교의 장학기금으로 쓰시게끔 준비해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별님 안녕하세요. 별님이 다니셨던 학교에 저희가 이렇게 방문을 해보니까 별님의 발자취를 느낄 수도 있고 또 이 김천예고의 또 서수용 선생님, 그다음에 교장 선생님 만나서 또 대화도 하고 사진도 찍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김호중 거리가 조성이 된다고 하니까 기대도 크고 우리 아리스님들이 여기 많이 찾아와 주셔서 방문하시면 참 보람된 그 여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호중 화이팅!
안녕하세요. 분당 빈체로 아리스 음악의 신입니다. 학교에 오니까 너무너무 아름답고 어, 정말 그 가슴 속에 모든 것을 담아가고 눈물 겨워서 어, 눈을 진짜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음. 네.
교장 선생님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눈물 나도록 감사하고 십삼 년에 남편의 그 병 뒷바라지에 쓸쓸한 마음이 싹 가시고 김호중님 노래 응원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하고 김호중을 아주 최고의 세계 최고로 우리 아리스님들이 올려놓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천으로 놀러 오세요 한번 해줘.
아, 김천으로 놀러 오세요. 모두 놀러 오세요.
네.
김호중 화이팅!
김천 예술고등학교 오늘 저 방문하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와보니 우리가 생각 외로 굉장히 멋있어요. 그래서 한 번 다음에 한 번 더 방문하고 싶어요.
예, 안녕하세요. 아리스입니다. 어, 김천에 오니까는 너무 경치도 좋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김천에 놀러 오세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빈체로! 저희 별님 생각나서 김천으로 놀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요. 또 여기 주변 환경도 너무 좋네요. 별님 제대할 때까지 우리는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기다릴게요. 아무 염려하지 마시고 잘 마치시고 돌아오세요. 사랑합니다.
구독.